쿠드롱 김예은 조입니다. 초구는 NH농협카드 그린포스
응우옌 푸엉린 선수와 김민아 선수, 쿠드롱 선수와 김예은 선수가 준비합니다. 4세트 남녀 혼합복식.
4세트.
자, 9점짜리고요. 초구는 응우옌 선수 준비합니다.
자, 이제 지금까지 있었던 경기들은 사실상 한 이닝을 한 선수가 책임지는 방식이었고 4세트는 스카치 더블 형태 번갈아 가면서 공격합니다.
네.
초구 성공 2점
자, 초구를 풀고 있는 응우옌 푸엉 린입니다.
자, 본인의 리듬도 중요하지만 서로 번갈아 가면서 공격할 때 서로 호흡하고 상의하고 하는 이런 호흡이 굉장히 중요한 네 번째 세트예요.
김민아
그쵸.
자, 깔끔한 3뱅크. 자, 흰 공 오른쪽 노립니다. 바깥 돌리기.
자, 김민아 성공!
됐어요.
굿샷.
3대 0으로 첫 이닝 문을 열고 있습니다.
다시 응우옌 푸엉린
응우옌과 김민아 선수.
자, 그리고 키스와는 전혀 상관없는 그런 적당한 두께에서 이루어진 깔끔한 공격이었습니다.
자, 나란히 서 있는 두 공인데.
자, 흰 공 오른쪽 길게 세우죠. 자, 두께가 살짝 두꺼웠습니다.
야.
프레드릭 쿠드롱 김예은
자, 오른쪽 회전을 이용했습니다. 왜냐하면 12시 당점을 이용하기에는 두께가 두꺼워지고 그렇게 되면 키스의 위험이 있었기 때문에 약간 얇은 쪽 그리고 오른쪽 회전을 노렸던 거예요.
네. 바로 뱅크샷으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프레드릭 쿠드롱.
걸렸어요.
뱅크샷
아.
자, 걸린 것도 걸린 거지만 쿠드롱 선수의 이 시도가 또 굉장히 좋았습니다. 코너 깊숙이 맥시멈 회전을 이용하게 되면 살짝 넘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코너보다는 약간 크게 돌렸어요.
아하. 그리고 김예은.
자, 만약에 뱅크샷 시도가 아닐 거라면 노란공 왼쪽 그리고 약간 역회전을 이용해야 되는 강한 바깥 돌리기가 될 수 있습니다. 역회전 들어갔죠? 아, 그런데 두께가 얇았어요.
야하. 아.
김민아
아쉽네요.
자, 확률을 키우기 위해서 2쿠션 이후에 바짝 세워지는 이런 공격 방법이죠.
오. 네.
하지만 노란 공이 얇게 맞으면서 내 공이 약간 크게 돌아나갔습니다. 자, 짧다면 두께 실수예요.
오. 네.
자, 회전을 이용해야 할 수밖에 없었고, 그러다 보니까 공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휘어지거든요. 자, 그 휘어지는 정도에 대한 실수가 나왔습니다.
예.
자,
NH농협카드
맥시멈 회전 값을 읽었던 거와는 다르게 살짝 짧아졌어요.
세 번째 이닝입니다. 응우옌 푸엉린.
너무 깊죠?
오, 그러게요.
김예은 프레드릭 쿠드롱.
자, 하단을 이용해서 얇은 쪽 살짝 끌어야 되는 넣어치기입니다.
네. 아우.
자, 너무 많이 끌렸다고 할 수도 있겠고, 오히려 두께가 너무 두꺼웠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자, 아까운 장면입니다.
네. 아.
자, 생각보다는 약간 두꺼웠네요. 네. 자, 짧은 진행.
자, 바로 왔어. 성공입니다. 4대2 2점 차가 됐습니다.
응우옌 푸엉린.
자, 두 번째 짧은 쿠션에서 급격하게 튀어오르지 않게끔 내공의 속도 조절에 굉장히 집중을 한 모습이었어요.
네. 야.
아, 결국 키스를 피하지 못하네요.
그렇네요.
자, 지금의 옆돌리기는 원쿠션 코너 깊숙이 넣어놓는다면 직접 나올 것도 같아 보이지만 사실 내공의 움직임이 돌면 돌수록 약간 짧게 감겨버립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짧게 보는 게 맞았죠.
아하.
자, 하지만 키스의 위험에 노출이 되고 말았어요. 자, 여기서 와,
자, 다시 뱅크 샷 득점으로 원점을 만들고 있는 쿠드롱입니다.
안젤라.
자, 이런 형태의 two bank 안으로 거는 방법. 자, 분명히 시도할 수 있거든요.
네.
하지만 이렇게 편안하게 득점을 가져가기는 쉽지 않은데, 자, 깔끔함을 보여줍니다.
<laughs> 예.
자, 두꺼우면 위험하죠. 내공이 먼저 빠져나와야 돼요. 그리고 5쿠션.
큰 무리 없이. 다시 역전입니다.
강유회전 득점. 다시 쿠드롱.
자, 굉장히 올바른 판단을 했던 거죠.
네.
노란 공이 두꺼워도 1차적인 키스는 피할 수는 있지만 2차적으로 이목적구 주변에서 키스의 위험이 있습니다.
야, 계속 점수를 이어가지고 있습니다.
연속 4점.
4연속 포인트입니다.
네, 그리고 완벽한 포지션 플레이를 해놓습니다.
다시 김예은.
네. 점수뿐 아니라 정말 스카치 더블 플레이 정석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렇죠. 자, 무리하지 않은 내공의 힘 조절. 그러면은 또 점수 연결되죠?
그렇죠.
5점 장타 아이란.
5개의 하이 런 그리고 2점을 남겨놓고 있는 웰컴저축은행입니다.
9점 김예은.
쿠드롱과 김예은.
너무 짧았네요.
오.
김민아, 응우옌 with 박린.
7대4 석점 차로 이제 다섯 번째 이닝으로 넘기고 있습니다.
자, 쿠드롱 선수는 지금보다는 코너 더 깊숙이 노렸던 거고, 사실 이렇게 가더라도 근사치는 예상은 했지만 생각보다 많이 짧아졌어요.
그렇네요.
자, 걸리기만 하면 확률 좋습니다.
네. 오!
아,
아슬아슬했습니다. 충분히, 예, 시도했을 법한, 해야만 하는 상황이었고요.
그렇죠. 자, 흰 공이 걸리기만 하면 빨간 공으로 자동적으로 갈 수 있었던 확률이 있었어요.
오우, 예. 네. 이번엔 다섯 번째 이닝의 김예은 선수입니다.
타임아웃.
타임아웃.
자, 빨간 공 왼쪽을 얇게 치고 나가는 방법과 노란 공 오른쪽을 두꺼운 두께에서 스핀을 이용하는 바깥 돌리기 두 가지를 볼 수 있어요. 빨간 공 왼쪽을 선택했습니다. 좋아요.
Good shot.
세트포인트. 마지막 한 점.
세트 포인트 웰컴저축은행 웰뱅 피닉스.
자, 얇게만 쳐놓으면 노란 공 직접 또는 뒤로 돌아와도 5쿠션으로 확률이 있었어요.
네.
자, 빠른 쿠드롱 선수가 쉽게 엎드리지 않습니다. 꼼꼼하게 설계했어요.
바로 그 마지막 한 점은 중요하기 때문이죠.
웰컴저축은행 웰뱅
이렇게 끝내고 있습니다. 쿠드롱과 김예은 세트스코어 2대2 원점을 만듭니다.
자, 쿠드롱 선수와 김예은 선수의 환상적인 호흡을 보여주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베르트로 김예은조가 승리하면서 세트 스코어.
아, 그렇네요. 그야말로.
쿠드롱 선수의 완벽한 포지션 플레이와 본인 차례 때 완벽한 득점, 그리고 이어지는 김예은 선수의 플러스 점수 좋았어요.
<laughs> 그렇죠.